물가가 너무 올라 명절 준비하기 버거우시죠? 적은 비용으로 여러 사람이 잘 먹었다는 생각이 드는 불고기 버섯 전골을 준비했습니다. 코스트코에서 양념 소 불고기를 사왔는데요. 이걸로 맛있는 소고기 버섯 전골을 만들어 볼게요. 배춧잎이 있으면은 3-4장 정도 준비하세요. 잎사귀는 길게 썰어주시고요. 대는 섬유질 반대 방향으로 썰어주세요. 배춧잎이 없으면은 청경채 쓰셔도 돼요. 우엉을 전골에 넣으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향이 나더라고요. 손질은 칼등으로 쓱쓱 문질러서 껍질을 벗긴 우엉 100g을 얇게 썰어주세요. 두껍게 썰면 맛이 저는 별로였어요. 팽이버섯 한 봉을 준비해서 밑둥을 잘라내고 가닥가닥 나눠주세요. 양파 200g을 준비해서 채 썰어줍니다. 만가닥 버섯도 한 송이 준비해서 밑둥을 잘라내고 모두 사용할게요. 느타리 버섯도 있으면 넣어주시고요. 깊은 팬이나 전골 냄비에 빙 돌려가며 재료를 넣어주세요. 버섯 전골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버섯 전골은 드시고 싶으신 버섯을 전부 구입하셔서 넣으시면 됩니다. 나머지 야채들은 색감을 위한 야채를 준비할게요. 당근은 보이는 정도의 양만 준비해서 얇게 썰어주세요. 당근이 싫으신 분들은 굳이 당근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돼요. 붉은 고추나 파프리카를 준비하셔도 됩니다. 대파 100g을 준비해서 다른 야채와 키를 맞춰서 길게 썰어줍니다. 표고버섯 3-4개를 준비해서 먼지를 덜어내고 이것도 얇게 썰어주세요. 제가 얇게 썰라고 하는 이유는요, 식감도 맛의 일부분이에요. 얇게 썰어야 버리지 않고 다 드시게 됩니다. 그리고 고급 한정식 집으로 갈수록 야채나 고기의 두께가 얇아집니다. 그리고 이제는 코스트코 양념 소 불고기 600g을 넣어주겠습니다. 코스트코에서 고기를 구입하실 수 없는 분이거나 없다면 5분 만에 만드는 불고기 전골이 있으니까, 전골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만드시면 돼요. 불려둔 당면 150g도 함께 넣어주겠습니다. 청양고추 3개도 어슷 썰어줍니다.
조미료 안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백간장 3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 백간장이 없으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소고기 다시다가 있으니까요. 소고기 다시다 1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 아니면 굴소스 1테이블스푼을 넣으셔도 됩니다. 저번 시간에 만든 맛간장 있으신 분들 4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감칠맛 완전 끝내주는 거 아시죠? 만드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없으시면 간장 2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설탕 2테이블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제가 만든 이 맛간장 조미료 없이도 너무 감칠맛이 좋아요. 없으신 분들 꼭 만드세요. 물 1리터 추가해 주겠습니다. 너무 쉽죠? 버섯만 미리 넉넉히 준비해 두시고요. 그릇에 척척 담아서 물 부어내고 불 켜서 익히면 끝이에요. 지금 만든 양은 4, 5인분 정도 나오는 양입니다. 코스트코에서 양념 소 불고기를 파는데요. 이 레시피로 만들면 4-5번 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고기가 뭉치지 않게 끓기 전에 고기를 풀어 헤쳐 주어야 뭉치지 않아요. 고기가 약간 두껍게 썰린 게 있었는데요. 딸에게 요 지금 보이는 거 있죠? 이게 약간 두꺼운데 딸에게 줘봤더니 우리 딸이 하는 말이 너무 맛이 없대요. 뻣뻣하고. 그래서 두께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꺼우면 맛이 없고 샤브샤브용으로 썰어서 꼬실꼬실하게 아주 얇게 익혀 드셔야 맛이 있습니다. 명절인데 돈 쓸 곳은 많고 고기는 먹어야 되고 물가는 너무 많이 올라서 부담된다면 이 불고기 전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 명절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가성비 짱 좋은 것 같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데? 간이 잘 맞아?
간은 괜찮은데 고기 자체가 맛있진 않아.
고기가 맛이 없다고?
고기가 퍽퍽해.
두꺼운 면을 들어서 그럴 거고 얇은 부분을 먹어봐. 이게 고기가 약간 요거는 두껍게 잘린 것 같고
간은 아주 좋아.
보통은 간 딱 좋아?
음.
요 정도 이렇게 얇은 거 꼬시래기 같이 막 이렇게 이런 걸 먹으면은 그건 괜찮지?
이거 괜찮아.
그래. 그래서 이런 두꺼운 이게 보통 이제 불고기감으로 막 보통 이렇게 팔거든?
그거는 마분지 같아. 음.
그럼 우리 식구는 안 먹는 거야. 근데 다른 사람들도 분명히 맛이 없어, 이거는. 근데 여기서 파는 게 이거 봐. 요거는 좀 잘못 썰린 거야. 거기서 파는 거 중에. 보통은 이렇게 굉장히 부들부들한 이 두께로 막 썰리거든, 고기가. 요렇게 썰려야지 맛있는데.